안녕하세요. 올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BS Studio를 이용해서 PC 화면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에 있는 OBS Studio 아이콘을 더블 클릭합니다. PC 화면 녹화를 위해서 사전에 간단한 설정을 진행하는데요. 왼쪽 상단에 보시면 파일 설정 부분을 클릭하십니다. 일반 부분에서 설정할 부분은 기본 체크되어 있는 부분은 그대로 두시고요. 저는 시스템 트레이 부분에서 하나를 추가하였습니다. 작업 표시줄 대신 시스템 트레이에 항상 최소화 이 부분을 체크하였습니다. 그리고 출력 부분에서는요, 녹화 부분에 녹화 경로를 지정하였습니다. 저는 외장형 디스크에 녹화된 영상이 저장되도록 경로를 지정하였고요. 녹화 품질은 방송 품질과 동일하게 설정하였고, 녹화 형식은 주로 사용하는 MP4 형태로 저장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오디오 부분에서는 데스크탑 오디오와 마이크 보조 오디오를 기본 장치로 설정하였습니다. 비디오 부분에서는 기본 해상도와 출력 해상도를 1920, 1080으로 많이들 지정하시는데요. 제 노트북의 경우에 권장하는 해상도가 1366 곱하기 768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저는 설정하였더니 인코딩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공통 FPS 값은 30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녹화를 시작하거나 중단할 때 저는 단축키를 이렇게 미리 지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전 설정이 끝이 나면 녹화를 시작하기 위해서 장면과 소스를 추가하여야 합니다. 먼저 장면 목록에 가서 더하기 버튼을 누르거나 마우스를 갖다 대고 우클릭하시면 장면을 추가하실 수 있고요. 원하시는 이름으로 지정해서 확인 버튼 클릭합니다. 장면이 추가되고 나면 소스 목록에 가셔서 마찬가지로 더하기 버튼 클릭하시면 여러가지 소스 목록 중에 PC 화면 녹화를 위해서 디스플레이 캡처 부분을 클릭하시고 디스플레이 캡처명을 지정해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니터 속성이라는 팝업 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디스플레이 환경에 맞도록 설정하시고 커서도 캡처를 하거나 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 가이드라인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포인트 점을 마우스 드래그하여 녹화 영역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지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설정한 디스플레이 캡처만 소스를 추가하시면 녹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준비 상태는 끝이 났는데요. 여기서 가끔 강의 영상을 만들 때 화면에 조그만하게 자신의 얼굴이 혹은 선생님 얼굴이 나오도록 만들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소스 목록에 하나를 더 추가해 주세요. 비디오 캡처 장치를 선택하셔서요. 확인 버튼 클릭하시면 비디오 캡처 장치 속성 부분에서 여러분들 PC 화면에 맞는 그 카메라 부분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비디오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크기나 위치를 이동해서 크기나 위치를 이동시켜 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측 하단에 나오도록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화면 녹화를 위한 기본 설정은 다 끝이 났고요. 다음에 녹화할 때도 좀 전에 설정한 형태로 유지하시고 싶으시면 여기 소스 목록에 나와 있는 눈 아이콘과 화면 잠금 아이콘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잠금 표시로 바꿔두시면 다음번에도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녹화 시에 사용하지 않는 것은 눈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실제 녹화에 사용되지 않습니다. 왼쪽에 화면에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캡처 장치가 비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PC 화면만 녹화되도록 한 것이고요. 오른쪽 화면에서는 모니터 화면이 이렇게 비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녹화 영상은 비디오 캡처 장치의 부분만 녹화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이제는 녹화 시작 버튼 클릭 시 녹화가 시작되고요. 녹화가 시작된 이후에는 여기에 녹화 중단 버튼이 뜹니다. 그래서 녹화를 중단시킬 수도 있습니다. 저는 녹화를 할 때 지금 화면을 두 가지 화면으로 쓰지 않고 노트북 한 화면에 OBS 프로그램도 띄우고 설명하고자 하는 PPT 화면도 띄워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OBS 프로그램을 띄워서 녹화를 시작하거나 중단하게 되면 그 부분도 같이 영상에 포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스템 트레이에 OBS 화면을 작게 이런 식으로 작게 만들어 놓고 사전에 설정했던 단축키를 사용해서 녹화를 시작하거나 중단하고 있습니다. 혹은 시스템 트레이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녹화를 시작하거나 또 중단시킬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OBS를 이용해서 PC 화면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